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한 살 어린 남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특별 대우를 받았던 남동생은 점점 커가면서 저를 무시하는 것은 당연했고, 힘으로 저를 제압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는 자고 있는 제 방에 들어와서 몹쓸 짓을 하고 갔습니다. 몇 번이나 부모님과 할머니께 말씀드렸지만 시골분들에다가 손이 귀한 집안이라서 그런지 별것도 아닌 일에 집안 시끄럽게 하지 말라며 오히려 저에게 뭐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혼나는 것을 지켜본 동생은 더 거침없이 저를 함부로 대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었을 때였습니다. 더 혈기가 왕성해진 동생의 몹쓸 짓이 더 거침이 없었고, 그러다 제가 생리를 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걱정이 되고 미칠 것만 같았는데 그때도 아무렇지 않은 듯 대하는 가족들을 보면서 더 이상 이곳에서 제가 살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진 돈 전부와 거실에 있는 돼지 저금통을 들고 가출을 하였습니다. 무작정 기차역으로 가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서울에 가면 일자리도 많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미성년자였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결국 노숙을 하게 되었고 길거리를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어떤 할머니가 오시더니 제 손을 꼭 잡고 따라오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노숙을 하면서 너무나 끔찍한 일도 여러 번 당해 사람을 잘 믿지 않던 시절이었지만 배도 너무 고팠고 어디 갈 곳도 없기에 겁은 났지만 그 할머니 손을 잡고 따라갔습니다. 허름한 국밥집에 들어가서는 밥을 시켜주시면서 일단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일초의 고민도 없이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습니다. 본인 국밥에 고기와 밥을 저에게 덜어주시면서 많이 먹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살면서 저에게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눈물이 하염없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배를 채워야 했습니다. 노숙이라는 것이 언제 밥을 먹을지 또 얼마나 굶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참을 먹고 나니 저에게 말을 거셨습니다. 이름과 나이를 물어도 제가 대답을 하지 않자 이 근처 살아서 오고 가며 매번 봤는데 교복을 입고 노숙을 하는 제 모습이 너무 딱해 보였다고 하시면서 할머니 손녀와 나이대도 비슷한 것 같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데리고 와서 밥을 먹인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괜찮다면 할머니 집에 가서 같이 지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생활비도 집세도 안 받을 테니 열심히 공부해서 졸업도 하고 대학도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할머니의 말을 전부 다 믿을 순 없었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배도 고파질 것이고 겨울도 다가올 때가 됐기에 일단 할머니 집으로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기차역 뒷골목의 언덕에 있는 작은 빌라가 할머니 집이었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 저를 도와주신다고 하니 너무 고맙기도 하였지만 한동안은 진짜로 도와주려는 것이 맞는 것인지 의심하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도망갈 생각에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2년을 같이 지내면서 저와 할머니는 친손녀와 할머니 사이만큼 가까운 가족이 되었고 저는 검정고시를 합격하고 전문대를 졸업해서 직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고마움을 갚기 위해 매달 용돈 겸 생활비를 드린다고 하였지만 알뜰히 모아서 시집갈 결혼자금으로 쓰라면서 끝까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 제가 20대 후반이 되었을 때 같은 회사 선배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제 부모님 자리에는 할머니가 앉아 계셨습니다. 결혼 전 남편에게 제가 살아온 이야기부터 할머니를 만난 이야기까지 전부 다 해주었습니다. 다 듣고 난 남편은 할머니를 저의 친부모님처럼 모시겠다며 약속하였고 결혼식에서 혼주석에 끝까지 안 앉겠다던 할머니를 몇 날 며칠을 찾아뵙고 설득해서 앉게 만든 사람이 제 남편입니다. 결혼한 지 4년쯤 되었을 때 연로하신 할머니를 그 집에 혼자 두는 것이 너무 마음이 쓰여서 남편과 상의 끝에 저희 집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끝까지 안 가신 것을 거의 억지로 모셔왔습니다. 그렇게 저희 세 식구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모르는 번호로 자꾸 전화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왠지 느낌이 너무 좋지 않아서 안 받았습니다. 지역번호가 제가 살던 지역번호이기도 하였고 숫자도 낯이 익었습니다. 며칠을 몇 주가 지나도 하루 두세 번씩 전화가 왔고 집에서 가족들에게 이야기를 하였더니 남편은 절대 받지 말라며 차단하라고 하였지만 할머니께서는 제 마음은 다 이해하지만 그래도 전화는 받아서 이야기는 들어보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그 번호로 전화를 걸었고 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도 듣고 싶은 말도 없었습니다. 저인 줄 다 알고 있다면서 제 이름을 부르고 대답을 하라고 하였지만 저는 조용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면서 잘 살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다 못난 엄마의 잘못이라면서 저한테 못해준 것이 너무 많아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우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눈물이 쏟아졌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할머니는 잘했다면서 울고 있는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얼굴 한번 꼭 보고 싶다면서 마음이 풀리거든 연락을 달라는 엄마의 메시지가 왔습니다. 남편에게 보여주었고 제가 무슨 결정을 하든 항상 같이 해줄 거라면서 천천히 생각해보라고 하였습니다. 일주일 뒤에 저와 남편은 제 엄마를 보려고 몇 년 만에 제가 살던 동네로 갔습니다. 보기로 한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아까부터 저희가 타고 온 저희 차 주변의 사람들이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저희를 힐끔힐끔 쳐다보며 어딘가 전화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고 딱 5분 뒤 검은 양복 입은 남자 2명과 엄마 그리고 남동생이 같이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앞에 오자마자 대뜸 소리를 지르면서 돈 언제 갚을 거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대충 이야기를 들어보니 동생이 도박에 빠져서 도박 빚이 많이 생겼고 집도 팔고 차도 팔아서 갚았지만 도박 빚을 다 갚지 못했고 그러다 저한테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연 끊고 산 지 10년이 넘었고 오랜만에 연락이 닿아서 얼굴 보러 온 것이지 돈을 갚아주려고 온 것도 아니고 갚아줄 생각도 없다고 하자 검은 양복 입은 남자들은 더 큰 소리를 치면서 저희를 압박했고 그 카페를 나가려는 저희 부부를 반감금 하다시피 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참고 있던 남편이 검사인 시아주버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10분도 안 돼서 경찰차 여러 대가 카페로 왔고 그들은 언제 자기들이 협박과 불법 추심을 했냐면서 순한 양처럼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들이 가고 난 후에 그 자리에서 그 사람들에게 이 빚에 관련해서 연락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쓰고 엄마와 남동생에게는 믿고 나온 내 잘못이라면서 다시는 이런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카페에서 나가자 저희한테 온갖 욕을 하였습니다. 그 잘난 돈 얼마나 된다고 갚아주면 되지, 피가 섞인 가족인데 도와주지도 않고 매몰차게 간다며 생전 처음 들어보는 욕을 하는데 확실히 제 가족이 아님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이후로 남편 보기가 너무 부끄러워서 한동안 제가 기죽어 있자 괜찮다면서 위로해 주었고 할머니도 고생 많았다면서 너무 개념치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후로 가끔씩 여러 번호로 이상한 문자가 오길래 남편 명의로 핸드폰을 새로 바꿔버렸습니다. 바뀌기 전 제 연락처를 어떻게 알아내서 연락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주소도 알아내서 찾아올까봐 시골에 안 사는 집을 하나 사놓고 전입신고를 해놓아야 하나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영화를 너무 많이 보았다면서 찾아오면 그때 가서 해결을 하면 된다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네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가족운도 없고 인복도 없고 망한 인생이라고 생각했는데 할머니와 남편 덕분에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행복합니다. 우리 세 식구 모두 오랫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라면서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